6월 4일 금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28장 찬송합니다. 오 나의 주님 친히 배우니, 오 나의 주님 친히 배우니 영원한 세계 밝히 나타나 한없는 은혜 길이 누리니 주님께 모든 염려 맡기리. 히브리서 2장 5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니라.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이 앞부분에서 그리스도께서 천사보다 뛰어나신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강조해서 말씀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시되어진 구원의 길, 이 복음을 비판하는 이 죄에 대하여서 경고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천사보다 높다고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을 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천사보다 높다고 하는 이야기를 해놓고 그 다음에 잠시 천사보다 못하게 하신 이 때에 대하여서 설명을 지금 내놓고 있는 거죠. 유대인들은 천사들 숭배하기까지 했다고 말씀드렸어요. 천사들을 참 높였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자신들의 조상, 아주 위대한 조상이라고 그들이 받들어 모시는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혹시 여호수아나 혹시는 다윗보다도 천사들을 더 크게 보았어요. 더 높이 여겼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천사보다 더 뛰어난 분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들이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는 자기들 조상 아브라함이나 모세나 뭐 다를 바가 없잖아요. 더더군다나 지금 이 예수는 로마 병정들에게 힘없이 무력하게 붙들려 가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그냥 죽으셨다. 천사들은 죽지 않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천사보다도 높다고 할 수 있는가? 그렇게 의문을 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사보다도 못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경배의 대상으로 모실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유대주의자들이 그렇게 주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답으로 오늘 본문이 있습니다. 시편 8편 5절에서 9절까지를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미 시편 기자를 통하여 미리서 그렇게 예언의 말씀을 해놓은 것이 있지 않느냐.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한다. 사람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게 되니까 잠시 동안은 천사보다 못한 신분처럼 보이게 되어지지요. 그러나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신다 그랬습니다. 그 부분의 이야기가 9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되어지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예수 그리스도죠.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그러니까 천사들보다 잠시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는 바로 이 예수이죠. 그분은 죽음의 고난을 받으셔서 그로 말미암아 그것으로 인해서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분이시다. 어찌하여 그런 일을 했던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대신 대속물로 죽어주시기 위해서 죽음을 맛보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셨으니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있는 동안만큼은 천사보다 못한 거지요. 자, 그렇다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천사보다 못한 분이냐? 그것이 아니다고 하는 사실을 말하지요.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그리고 10절 내에 살피겠지만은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이렇게 구원의 창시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살피고자 하는 내용은 우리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분의 성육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분이 당연히 하실 일을 한 거 아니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가? 하나님께서는 어찌하여 독생자를 인간의 몸을 입혀서 천사보다 못하게 그렇게 거칠게 다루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피조 세상 가운데 내보내셔서 그처럼 고통을 고난을 겪고 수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면서 사시다가 십자가에서 비참한 그런 죽음을 맛보게 하셔야 했던가? 왜 그렇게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천사보다 낮게 대접을 해야 했던가? 하나님 왜 그리야 하셨던가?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서 그렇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방식 외에는 다른 방식이 없어요. 그 방식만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함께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는 죄의 값을 치러야 되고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대신 죽어줘야 되는데 대신 죽어줄 사람이 세상에는 없다. 왜냐하면 다 죄인이니까. 그러니 죄 없는 이가 대신 죽어야 되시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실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것은 사랑이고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서 독생자를 보내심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외아들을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들어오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그분을 정말 천사보다 못한 분으로 여기는가? 아니면 천사보다 높은 분으로 여기시는가? 당연하지요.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천사보다 못한 분으로 잠시 동안이라도 생각하겠습니까? 이 땅에 계셨든지 아니면 천상에 계시든지 상관없이 그분은 여전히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시고 만물을 다스리는 분으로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 죽어주시는 그 고난을 당하여 주셨으니 우리와 얼마나 친밀한 관계입니까? 우리가 그분의 은혜를 입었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그분을 받들어 섬기는 거지요. 그분을 경외하는 거지요. 그분께 예배하는 거지요. 그분의 뜻대로 살겠다고 그렇게 나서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말들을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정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크고 작은 일을 만났을 때에 정말 그분은 나의 최고의 권위자로 계시는가? 내가 그분을 가장 높이는 분으로 그분은 그 자리에 계시는가? 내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가장 소중한 자리에 최우선적으로 생각나는 분으로 그분이 대접하고 계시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더 열심을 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탄절이 되어지면 아, 하나님께서 세상에 외아들을 보내셨다. 아, 우리 주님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아기 예수로 탄생하신 바로 그날이다. 그분을 우리가 경배하자. 그분을 축하하자. 찬양하자. 그렇게 말들은 하고 예배는 드리는데, 실제로 우리가 성탄절에 마음에 먼저 가는 데는 사랑하는 청춘 남녀들 같으면 서로 자기 애인을 먼저 생각하지요. 아, 내가 무슨 선물을 해야 되는데, 아, 성탄절에 선물해야 되는데, 아, 내 애인이 무엇을 좋아할까? 아, 무슨 색깔을 좋아할까? 아, 이것을 사면은 과연 기뻐할까 생각하면서 선물 목록을 만들고 또 찾아 나서고, 그래 정성스럽게 또 포장을 하고 그것을 깊이 숨겨두었다가 또 성탄절날 짠하고 그 앞에서 내놓으면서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런데 자기 애인은 그렇게 잘 먼저 모시는데 성탄절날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주고 주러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는 우리가 무엇을 드리는가? 물론 마음을 드린다고 하지요. 그분께 무슨 물질을 드린다 하겠어요? 그런데 정말 그 마음이 물질보다 더 큰 것일까? 어떻게 했기에 그 마음이 애인에게 사주는 이 선물보다 더 귀한 것으로 그분에게 안겨드릴 수 있겠는가? 바쳐드릴 수 있겠는가? 정말 그분은 내 애인보다 앞에 계신 분인가? 내 애인 뒤에 계신 분인가? 아니, 두말할 것도 없죠. 아이고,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어떻게 내 애인하고 비교합니까? 그분이 당연히 내 애인보다 앞에 계시는 분이죠. 할 수 있겠어요? 말로는 그렇게 하죠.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하고 사는가? 정말 그분께는 아깝다고 하는데 애인에게는 아깝지 않잖아요. 아, 직장을 위해서는 시간을 얼마든지 내는데 그분을 위해서는 시간 내는 것이 쉽지 않지요. 왜? 자꾸 뒤로 미루죠. 나중에 하면 되지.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대해서는 얼마나 관심을 갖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사람들을 위해서는 기쁘게 하는데 많은 관심을 갖습니다. 그래서 서프라이즈 이런 행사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자, 과연 천사보다 더 귀한 분으로 여기는가? 그렇게 모시는가? 아니면 천사보다 못한 분으로 여기는가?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이런 그분의 성육신, 그리고 당시 유대인들이 천사보다 못한 존재로 여겼다고 하는 사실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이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렇게 새벽 시간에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시는 자리로 우리가 이렇게 존귀히 모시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성령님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천사보다 못한 우리 주님 예수님으로 모시지 아니하도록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가장 존귀히 여김을 받으시는 분으로 그 자리에 세울 수 있고 모실 수 있고 그리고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데에 더 많이 정성을 들이고 더 많은 우리 마음들을 내놓을 수 있게 되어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주신 귀한 날을 참 행복하게 사용하십시다. 그분을 기뻐하십시다. 감사합니다.